안녕하세요. 오늘은 차 안에서 제가 OIC 채이은 회사를 좀 말씀드리려고요. 채이은 회사는 캘리포니아 주 애너하임의 생산 라인과 연구소를 갖고 있거든요. 이 회사에서 직접 회사에서 직접 연구소와 생산 라인을 갖고 있다는 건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좋은 제품을 쓰다가 없어질까봐 걱정하는 분들, 그런 분들은 걱정 안 하셔도 괜찮아요. 왜냐하면 생산 라인과 연구소를 직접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걱정을 절대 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사업하시는 분들 역시 절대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 생산 라인과 연구소를 갖고 있다는 거는 제품 제공을 바로바로 할 수 있다는 그 장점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왜? 제공을 바로바로 할 수 있다는 건 진짜 중요해요. 어디서 다른 뭐 곳에서 저희가 이렇게 협찬을 받거나 이러는 게 아니기 때문에요. 그리고 연구를 직접 해서 생산 라인까지 갖고 있다는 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어, 와이엘엑스라는 성분이 오아이씨의 가장 아주 OIC 채이은의 가장 키포인트, 제가 누누이 말했지만 우리 수분, 우리 피부에는 수분 저지막이 있거든요. 보통 화장품들은 수분 저지막을 뚫고 들어갈 수 있는 침투력이 없어요. 대부분, 대부분. 근데 저희는 수분 저지방을 뚫고 들어가는 그 침투력이 굉장히 좋은 와이엘엑스 이 성분이 들어가 있다는 거. 와이엘엑스 제가 누누이 제품 설명할 때 말씀드렸죠. 와이엘엑스에는 공법, 침투력, 좋은 원료. 음. 그래서 수분 저지막을, 저지막, 저지막, <laughs> 저지막, <laughs> 수분 저지막을 뚫고 들어갈 수 있는 침투력이 있답니다. 그래서 타사 제품들이 수분 저지막을 뚫고 들어간다고 하는데, 어, 저도 많이 써봤, 뭐 이렇게 써봤지만, 음, 아마 그렇게, 어, 침투력이 좋거나, 어, 그렇진 않았을 거예요. 그래서 저희 거는 발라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침투력이 굉장히 좋다는 거. 그래서, 음, 이 와이엘엑스 성분은 어느, 어느 회사에서도 따라올 수도 없고, 이 와이엘엑스 이 성분이 없으면 OIC 자체가 없는 거예요. 와이엘엑스 성분은 오아이씨를 있게 해준 화장품이고 이 와이엘엑스가 없다면 오아이씨도 없는 거거든요. 이 와이엘엑스는 특허를 내지 않았어요. 와이엘엑스를 특허를 냈다면은 아마 십 년, 십 년 후에는 이 와이엘엑스 성분이 모두 공개가 되기 때문에 어느 회사에서도 와이엘엑스 성분이 다 알게 되는 화장품이고 어느 누구나 쓸 수 있는 화장품이 될 수 있고 어느 회사에서나 만들 수 있는 그런 화장품이 될 수 되기 때문에 특허를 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 저는 어, 이 와이엘엑스가 이 지금 공법, 이 공법이 남다르고 또 침투력 남다르고 그 다음에 좋은 원료, 원료가 남다르고 그래서 이 피부를 재생해주고 세포를 재생해준다는 건 정말 대단한 거거든요. 어, OIC 화장품의 아주 기본은 세포, 세포를, 세포, 세포를 겨냥, 겨냥했다는 거, 세포, 세포 겨냥을 했다는 거. 그래서, 음, 제가 말하는 뭐 보통 화장품들은 화장품 이렇게 얘기하지만 저는 치유제, 치유제. 와이엘엑스가 재생, 재생이라, 재생을 해주고 또 영양 공급, 보습, 또 영, 저 뭐 모든 유해 성분을 끌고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침투력. 이 와이엘엑스 성분 하나가 모든 진짜 하여튼간 그 진피 속까지, 피하지방까지 다 유해 성분을 끌고 들어갑니다. 오아이씨는 정말 세포를 겨냥해서 만든 제품이기 때문에 어, 세포가 깨끗하고 세포가 탄탄해야 피부가 탄력을 갖는다는 거. 그래서 어, 옷가게 할 때는 옷만 알았는데 막상 화장품을 하다 보니까 피부에 대해서 알아야 되고 어, 내가 피부를 모르니까 화장품을 얘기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피부를 알게 되고 나니까 자연스럽게 왜 세포가 중요한지 알고 왜 내 피부에 세포가 탕탕하고 음, 젊어야 더 어려 보이고 이러는지를 알게. 피부, 어, 나이 어린 아가들 보면 세포가 너무 어, 깨끗하고 좋기 때문에 애기들은 노폐물 자체가 없는 거예요. 음. 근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우리가 뭐 인스턴트 뭐 또 먹고 또 탄산도 먹고 이제 아가들도 그러기 때문에 이제 아가들도 피부가 어렸을 때는 뭐 뼈드락지 하나 안 나던 애기들도 커가면서 여드름도 생기고 뭐도 생기고 뭐도 생기고 이제 이렇게 피부가 바뀌는 거죠. 그러니까 환경이, 환경이 피부를 바꾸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래서 세포가 굉장히 중요하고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세포를 겨냥한 거고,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우리 지금 요즘 세상에는 미세먼지 또 오, 공해, 뭐, 음, 물, 물도 수돗물도 아마 녹물도 녹물 같은 것도 많죠. 그러니까 먹는 거 역시도 그렇고, 그러니까 음, 뭐든 나쁜 거를 덜, 덜, 덜 들어오게 하는, 하여튼 덜 들어오게 하고 막게 하는, 와이알엑스 성분 자체는 유해 성분만 끌고 들어갈 수 있게 하는 그런 성분이고요. 저희 오아이씨의 화장품엔 없는 게, 없는 성분이 딱 하나 있어요. 저희 OIC 성분엔 안 들어가 있는 성분이 하나가 있거든요. 그 안 들어가 있는 성분 하나가 뭔지 알려드릴게요. 저희 OIC 성분에는 <laughs> 안 들어가 있는 성분이 있는데 그게 파라벤이에요. 파라벤. 파라벤이 영 점 일 퍼센트도 안 들어가 있어요. 저희 <laughs> OIC 제품에는 파라벤이 영 점 일 퍼센트도 안 들어가 있어서 애기들도 쓸 수 있는 제품입니다. 초등학생들도 쓸 수 있고 아가들도 쓸 수 있고 남자분들 쓸 수 있고 할머니도 쓸 수 있고 할아버지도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중고생도 쓸 수 있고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모두 only you 모두 쓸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 한 가지 제품으로. 그리고 채이은 오아이씨에는 색조라는 자체가 없어요. 루즈 없고 마스카라 없고 섀도우 없고 이 색조 제, 자체가 없고 오로지 OIC 제품 요 라인 다섯 가지 밖에 없어요. 씻는 거, 그 다음에 뿌리는 거, 그 다음에 수분 라인, 그 다음에 영양 라인, 피부 라인, 피부 보호 라인, 이렇게 다섯 라인밖에 없고 색조라든가 마스카라 뭐 이런 아예 없습니다. 그래서 타사 제품하고 비교해 보면 가격도 완전 저렴하고요. 어, 한꺼번에 욕심을 내서 한꺼번에 다 사시려고 하면, 한꺼번에 바꾸려고 하시면은, 음, 액수가 크지만 한 가지 한 가지 한 가지 바꾸신다면은 아마 타사 쓰고 계신 어느 제품보다도 싸실 거예요. 어느 제품보다도. 타사의 땡땡보다도 싸고 타사의 땡땡땡보다도 싸고 또 뭐 어느 하여튼 기존의 화장품 가게 어느 제품들보다도 싸고 효과는 그 배, 배, 배로 좋고요. 안 쓰시면 정말 후회하고 삼 개월, 육 개월, 구 개월, 십이 개월, 삼 년, 아니 이 년, 삼 년, 사 년 내 피부가 달라져 가고요. 내 스스로 거울 공주가 되고 내 스스로 거울을 자주 보게 되고 내 스스로 기분이 좋아져요. 내 스스로 젊어지고 그리고 남들이 나를 보면 음, 부러워하고 음. 단지 저는 화장품 하나를 바꿨을 뿐이고 단지 저는 내 지인이 저한테 권해주는, 내 아는 사람이 권해주는 화장품 하나를 바꿨을 뿐인데 저는 이 화장품 하나로 인해서 너무 많은 거를 이 너무 많은 걸 이익을 본 거예요. 친구 같은 또래 친구들은 저보다 한 몇 년 앞으로 가 있지만 저는 친구 같은 친구 또래들보다 몇 년 뒤로 가 있고 저보다 어린 동생들보다도 오히려 어려 보인다는 얘기를 듣고 그리고 음, 어디 가도 피부가 남보다 더 예쁘다는 얘기를 듣고 맑다는 얘기를 듣고 피부가 혈이 도니까 복숭아 아, 같다고. 복숭아 피부 같다고. 그러니까 열이 오를 때는 열이 오르고 열이 오른다는 거는 우리 애기들 같은 경우 볼겋게 이렇게 빨갛게 이렇게 열이 오르잖아요. 이렇게 그럴 예쁜 피부. 무적 뭐 빨간 그런 게 열 나서.